아니 심지어 <laughs> 비둘기가 1호선 못지않은 생태계를 갖춘 경의중앙선이구나. 되게 많네. 창집, 인생한우 소곱창, 영산포 가는 길. 저기 조개구 있지?
아, 야, 진짜 죽인다 여기. 자주 와야겠다, 그치?
와, 씨, 야장 천국이구나.
여기도 여기.
그냥 제일 앉고 싶은 분위기에 그냥 앉아서 아무거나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앉으려면 여기 하나밖에 없어. 그치?
그래, 해산물로 먹자. 그렇게 배가 안 고프니까.
그래? 내 추천 메뉴. 광어회 도다리회. 간재미가 뭐지?
간제비는 아닌데.
갈치속젓?
맞아. 꼬리탕 쌈장 같은 느낌? 애젓이네 이거.
그래, 이런 거 찍어 먹으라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이거를 초반에 많이 먹어야 돼.
근데 어차피 우리가 시킨 건 탄수화물 없어.
알코올도 늦게 내려가게 해주니까.
술맛 나네, 술맛 나.
감사합니다.
운동기구처럼 짜야 돼. <laughs>
광어는 지금이 맛있을 막바지철이야.
원래 여름 생선이야.
7월이 제철인데 7월에 맛이 없어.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 동네는 되게 유명한 번화가가 아니잖아.
아, 여기가 정비를 한 걸로 알고 있어. 주스 같은 걸 바꿔주네.
네.
여기를 약간 먹자거리로 정비를 한 거야. 얼마 안 됐을걸? 정비한 지는.
아, 진짜?
그래도 술안주 약간 바이브면 소갈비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배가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아서.
아니야, 나 갈비살 괜찮아.
냉면도 있네.
근데 된장찌개가 없어. 이동갈비?
그러면 저희 소갈비살 2개 주세요.
2개 해주세요.
나는 이 불 냄새가 좋아. 약간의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황 막 이런 거 있잖아.
유독가스 냄새.
그게 유독 좋더라고. <laughs>
와, 이건 우리한테 특이한 조합이다. 배고프게 먹고 <laughs> 배부르게 먹으러 오기. 맞다.
어우, 맛있겠다.
양념이 돼 있어.
원래 이런 게 더 맛있어.
내가 또 이런 건 또 기가 막히게 잘 굽지. 냉동이긴 해.
먹어보십시오.
그냥 먹어봐야겠다. 아, 소주 한잔 해야지. 이게 갈비인데?
음.
이게 갈비야.
아, 여기가 된장찌개 따로 안 파는 이유가 이거구나.
말아 먹을래?
그것도 괜찮지.
이 정도면 되잖아.
아, 맞아. 충분해.
한번 끓여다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일부러 된장술밥.
국물도 더 넣어주셨어.
그러니까 된장술밥 만들어주신 거야. 아, 여기 멸치가 들어있었네?
오.
대박.
그치, 탄수화물 최고긴 하지.
야, 여기 맛있다.
맛있다.
양념이 너무
진짜 맛있다, 여기.
미쳤네.
아니, 좋은 숯을 쓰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냉동이야.
오히려 평범해.
근데 맛있어. 진짜 여기 양념 맛있다. 적당히. 밥이랑 먹어도 술이랑 먹어도. 도라지도 구워 먹을까?
뭔가 양이 더 많은 느낌이야, 이 집은.
어, 그러네?
쌈 하나도 안 먹은 거다. 아, 이번엔 쌈 좀 먹어야겠다. 보여줄게.
맛있다. 이 집은 양념에다 다 씹어 먹네. 술이 없다, 이가. 와, 자기가 코스트코 여기 안 왔으면 진짜 이 동네 아예 내가 영영 모를 뻔했잖아.
아, 종로 왜 가?
진짜 종로보다 100배 좋아.
종로 진짜 개쓰레기야.
아, 진짜 좋다, 여기. 진짜 미쳤다, 여기. 아, 자기 어떻게 이런 곳을 찾아가지고 진짜.